보시면 우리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계시록에 인과 나팔과 대접이 있습니다. 계시록을 되도록이면 문자 그대로 해석하려고 저희는 합니다. 그리고 계시록을 되도록이면 순서대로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계시록이 그 순서대로 써있지 않고 막 뒤죽박죽 시간에 대해서 뒤죽박죽 써있다면 정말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들만 계시록을 알 수 있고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계시록을 보고 그것을 지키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러셨는데 만약 계시록이 너무 해석하기가 어렵고 정말 지혜가 있는 사람들만 그거를 알 수 있는 거라면 제가 볼 때는 좀 모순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계시록은 되도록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볼 때 쉽게 쓴 것이라고 저는 보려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 나팔, 대접은 순서대로 진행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보고 있습니다. 인은 주로 100년 정도의 단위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팔은 10년 정도, 대접은 1년 이내의 단위라고 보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3절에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여기서 그 저희라는 말은 물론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지만 갑자기 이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은 잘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할 때 예수님이 오신다는 얘기죠. 나팔과 대접을 여러분들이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시면 첫째 나팔을 보면은 땅에 쏟아졌습니다. 대접도 보면 땅에 쏟아졌어요. 둘째 나팔 바다인데 대접도 바다에 쏟아졌고요. 셋째 나팔 강, 셋째 대접 강. 다 그렇습니다. 나팔 네 번째 해, 대접 네 번째 해, 그리고 나팔 다섯 번째 무저갱의 열쇠를 받은 어떤 그 별이 떨어졌는데 대접은 짐승의 보좌에 쏟습니다. 짐승이 무저갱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은 분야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여섯 번째 나팔은 유브라데에 이제 그 있는데 부러졌는데 대접도 유브라데에 쏟아졌어요. 그런데 일곱 번째를 보면요, 번개, 음성, 뇌성, 지진이 났거든요. 근데 일곱 번째 대접도 번개, 음성, 뇌성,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면요, 일곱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대접은 같은 사건이다라고 보통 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번개, 음성, 뇌성, 지진이 있기 때문에, 또 여기도 번개, 음성, 뇌성, 큰 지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보면 여기 큰 지진이 있었는데 여기 그냥 지진이거든요. 이 큰 지진의 설명이 뭐라고 돼 있냐면 이 지진이 어찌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오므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진과 이 지진은 틀립니다. 그래서 저는 일곱 번째 나팔하고 일곱 번째 대접은 서로 틀린 사건으로 보고 있어요. 만약 일곱 번째 나팔하고 일곱 번째 대접이 같은 사건이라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타임라인이 됩니다.
일곱 번째 나팔하고 일곱 번째 대접이 같은 사건이라면 일곱 나팔하고 일곱 대접이 겹치는 부분이 있게 되죠. 그럼 어떤 사건은 나팔 중에 하나고 어떤 사건은 대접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봤을 때 이게 나팔인지 대접인지를 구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머리를 싸매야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 사람의 성경 해석자가 있을 때마다 그 해석이 틀려질 겁니다. 그러면 굉장히 혼란이 될 거고, 혼란이 일어날 거고 그건 바람직하지 않은 현상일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부러 나팔과 대접을 막 섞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곱 나팔과 일곱째 대접이 같은 사건이라면 나팔이 불린 후에 대접이 쏟아진 것이 아닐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혼란이 일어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일곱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대접은 같은 사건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얘기를 할 때 if라는 말을 많이 쓰겠는데 if를 쓸 때는 무슨 얘기냐면 그 사건이 일어난다면 하는 조건 하에서 그 다음 사건이 따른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if 3차 대전이 일어나고 유브라데에서 그것이 일어나고 그 사람의 3분의 1이 죽으면 여섯 번째 나팔이 분 것이다. 근데 만약에 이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여섯 번째 나팔은 아닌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이스라엘이 이란을 치려고 합니다. 그죠? 근데 이스라엘이 이란을 쳤는데 그때 그건 유브라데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의 3분의 1이 안 죽었어요. 거기 참전한 사람이 2억 명이라고 성경이 얘기했고 거기 3분의 1이면 6천만 명 아닙니까? 6천만 명이 죽질 않았어요. 그러면 여섯 번째 나팔은 아닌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분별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어떤 전쟁이 여섯 번째 나팔이 아닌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if를 씁니까? 성경 해석의 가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가정이 틀리면 뒤에 결론도 틀리기 때문이고요. 시대 상황을 인식해야 하는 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성경 해석이 확정적이지 않다는 뜻입니다. 제가 여기서 뭐 예를 들어 어떤 걸 말했어요. 말했는데 100% 맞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만약 제가 이건 확신한다 얘기를 했을 때는 아마 대충 70% 정도 맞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확신에 관해서 계시록 성경 해석을 할 때 혹 확신한다는 표현을 쓴다면 확률적으로 좀 높다는 뜻이라는 겁니다. 성경 말씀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 외에 100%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아마도라는 표현을 우리가 많이 쓸 거고요. 많은 경우 아마도가 없어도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해석을 읽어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그 타임라인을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다니엘서 9장을 보시면 이 타임라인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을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십니다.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70이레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여기 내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죠. 내 거룩한 성은 예루살렘 성을 얘기합니다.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이건 무슨 사건입니까? 죄가 끝나는 사건이니까 십자가 사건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 사건이 있고 예수님이 기름 부음을 받을 거다 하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라 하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그리스도가 왕이 일어나기까지 7이레와 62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언제 오시냐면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라는 영이 날 때부터 69이레죠. 7이레 플러스 62이레니까 69이레가 지난 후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성벽을 이룰 것이며, 이 말은 7이레 때를 얘기합니다. 그때란 말은. 그래서 7이레가 지난 후에는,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7이레가 지난 후에는 예루살렘 거리와 성벽이 이루어질 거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7이레와 62이레의 이 62이레 후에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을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장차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장차라는 말이 뭐냐면 그 후에 얼마만큼의 시간이 있어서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만큼의 시간 후에 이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지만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려니와, 그러니까 성전이, 예루살렘 성이 망가질 걸 얘기합니다. 그의 종말은 홍수에 엄몰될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이건 아마겟돈 전쟁이 얘기하는 거겠죠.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바로 이 한 왕의 백성의 그 왕입니다. 그가 적그리스도를 얘기하죠. 적그리스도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한 이레, 여기 보시면 70이레로 이스라엘을 위해서 70이레를 정했는데 지금 69이레를 다 썼어요. 7이레하고 62이레를 다 썼으니까 한 이레가 남았죠. 그 한 이레가 바로 장차입니다. 장차. 얼마나 시간이 떨어져서 있을지 모르지만 장차 끝날에 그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와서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그 적그리스도가 그 이레의 절반 되는 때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그러니까 성전에다가 성전을 지어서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말세에 성전이 지어질 거를 예언한 거죠. 아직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제3성전이 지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말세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거라 그랬으니까 성전이 지어진 후에 제사를 지내지 못하도록 할 거고요. 또 잔포하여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이거는 우상을 거기다 집어넣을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성전에다가 우상을 집어넣을 거고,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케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이게 바로 아마겟돈 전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한 겁니다.
문제는 이제 말세에 관한 한 이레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그가 장차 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이 그로부터 흐르는지 몰라도 말년이 되어가지고 말세가 됐을 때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7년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할 거다. 여기서 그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적그리스도를 얘기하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는 3.5년이죠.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70일에 중에 69일에는 이미 지나간 사건이고요. 한 이레는 장차 올 사건이고요. 적그리스도의 7년의 언약이 맺어질 때가 바로 7년 대환란의 시작입니다. 여기 보면 그때가 7년 대환란의 시작입니다. 일곱 대접이 후반 3년 반에 쏟아진다고 성경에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타임라인을 잠깐 짧게 그려보면 한 이레가 여기 있는데 이 7년 동안에 적그리스도의 언약이 맨 처음에 맺어지면 바로 그때가 그 한 이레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7년 대환란의 시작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언약은 그 누구를 위해서 언약을 맺냐면 이스라엘을 위해, 이스라엘이 관여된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관여된 언약이니까 지금 현재 역사적으로 볼 것 같으면 이스라엘의 언약은 누구랑 맺냐면 팔레스타인 사람들이랑 맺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과 어떤 종류의 평화 언약을 맺는 걸 거다라고 사람들이 추정합니다. 그러니까 이 적그리스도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의 언약을, 평화 언약을 맺으면 그때가 바로 7년 대환란의 시작이라고 보면 분명합니다. 그리고 제사와 예물은 언제 금지한다고 했냐면 절반에 금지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반인 3.5년이 있고 후반 3.5년이 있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꼭 3.5년 될 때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고 적그리스도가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리고 성전에다가 우상을 집어넣게 되죠. 그리고 일곱 대접은 후반 3.5년에 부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그 후에 주님의 지상재림이 있게 됩니다. 그럼 7년 대환란은 언제 일어납니까? 계시록 11장에 보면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밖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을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저희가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자, 여기 보면 그 3년 반이 두 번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11장 2절에 42달이 3년 반이에요. 그죠? 1년이 12달이니까 12달에 두 번 하면 24달이고, 그리고 세 번 하면 36달이고, 그 다음에 반년 하면 6달이니까 42달이 되죠. 그리고 1260일이 바로 또 3년 반이에요. 이스라엘은 그 1년을 360일로 보기 때문에 1260일은 이게 3년 반이 되는 겁니다.
2절의 42달은 언제냐면은 이스라엘을 그 이자가 예루살렘 성을 그 짓밟는 때이기 때문에 후반 3.5년이 되겠습니다. 아주 핍박이 많이 일어나고 이 엄청난 그 재앙이 쏟아지는 후반 3.5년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 두 증인이 나와가지고 굵은 베옷을 입고 예언하는 1260일은 전반 3.5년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만약에 이 3절에 1260일이 후반 3.5년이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게 계시록 11장 3절인데 1260일 후에 적그리스도가 와가지고 이 두 증인을 죽이죠. 죽이고서 이 두 증인이 3일 반 후에 생기를 얻어가지고 부활하면서 하늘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그때부터 적그리스도가 이 막 뭐 그 사람들을 환난 가운데서 이제 그 막 표를 받으라 그러고 별짓 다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게 무슨 얘기가 되냐면 이게 후반 3.5년이라면 일곱째 나팔이 11장 15절에 부러지거든요. 일곱째 나팔이 7년 환란이 지난 후에 부어지는 것이 돼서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전반 3.5년이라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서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증인들이 후반 3년 반에 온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 휴거되지 않고 또는 휴거되더라도 7년 대환란 다 지나고 휴거되는 것으로 이제 해석이 되거든요. 근데 그건 틀린 해석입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이후에 그 적그리스도가 또 그 3년 반 동안 그 사람들을 자기가 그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고 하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두 선지자가 예언하기 시작할 때가 바로 7년 대환란의 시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전반 3년 반이니까요. 그래서 두 선지자가 일어나면, 다시 말해서 두 선지자가 일어나면 7년 대환란의 시작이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언약이 맺어지면 7년 대환란의 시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3차 대전은 언제 일어납니까? 사람들이 요새 3차 대전이 일어난다고 많이 신문에도, 우리나라 신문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 일 시에 이르러 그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이거는 7년 대환란의 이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을 순서대로 쓰여졌다고 보기 때문에 7년 대환란은 계시록 11장 이후에 나오는 것이고요. 이건 지금 계시록 9장이기 때문에 7년 대환란 이전일 거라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7년 대환란은 이게 여섯 번째 나팔이거든요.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시작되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곱 번째 나팔은 언제 부러지냐면 7년 대환란의 중간에 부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7년 대환란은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시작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일곱 번째 나팔 이전에 두 선지자가 1260일간